레베카 라셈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일 튀르키예 이스탄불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코보 여자부 외국인 선수 드래프트에서 전체 칠 순위, 즉 마지막 순위로 흥국생명의 지명을 받았다. 라셈은 한국계 미국인이며 외할머니가 한국인으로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서 뛰었고 네 시즌 만에 V리그에 복귀하게 됐다. 최근 푸에르토리코 리그에서 엠브이피로 활약하며 기량이 크게 성장했고 흥국생명은 기존 외국인 선수 투트쿠와의 재계약 대신 라셈을 선택했다. 흥국생명 관계자는 감독 전술에 맞춘 빠르고 강력한 공격 스타일, 국제 경험, 강한 멘탈, 높은 의지가 장점이라고 평가했다. 김연경 어드바이저의 조언도 라셈 지명에 영향을 미쳤다. 라셈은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소속으로 V리그에 도전했으나 열네 경기 백구십구 점, 공격 성공률 삼십사 점 팔이 퍼센트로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시즌 초반팀을 떠난 아쉬운 경험이 있다. 이번 흥국생명에서는 주득점원 에이스 역할이 기대되는 만큼 더 강한 책임감과 꾸준한 활약이 요구된다. 과거의 아쉬움을 극복하고 팀 전술에 빠르게 적응하며 심리적 부담을 이겨내는 것이 가장 큰 과제이다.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 여자 프로배구 V리그 외국인 선수 드래프트에서 페퍼저축은행이 미국 출신 아포짓 스파이커 조 웨더링턴을 전체 이 순위로 지명했다. 페퍼저축은행은 지난 시즌 성적 역순 추첨에서 이 순위 지명권을 확보했다. 일 순위 지명권을 얻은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은 기존 외국인 선수 빅토리아 댄착과 재계약을 택했다. 이에 따라 페퍼저축은행이 실질적인 첫 신규 외국인 선수 선택권을 행사한 셈이 됐다. 조 웨더링턴 선수는 이천일 년생, 키 백팔십사 센티미터, 포지션은 아포짓 스파이커이며 미국, 푸에르토리코, 그리스 등 다양한 리그에서 활약한 경험이 있다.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모마와 유사한 유형의 공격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페퍼저축은행은 사 년 연속 최하위에 수모를 씻고 반등을 노리기 위해 공격력이 검증된 웨더링턴을 선택했다. 웨더링턴은 다양한 해외 리그 경험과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팀의 공격을 이끌 것으로 기대된다. 현대건설은 모마와 재계약하지 않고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 여자부 외국인 선수 드래프트에서 삼 순위로 미국 출신의 백구십칠 센티미터 장신 아웃사이드 히터 캐리 가이스버거를 지명했다. 현대건설은 상대적으로 키가 작은 모마 대신 가이스버거를 영입해 블로킹과 높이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려는 전략을 택했다. 가이스버거는 백구십칠 센티미터 신장과 파워를 바탕으로 현대건설의 주득점원, 즉 에이스 역할이 기대된다. 팀의 공격을 이끌며 결정적인 득점 상황에서 중심이 될 전망이다. V리그 여자부 역대 최장신 선수 중 한 명으로 블로킹과 네트 앞 높이 경쟁에서 큰 우위를 제공할 것으로 보인다. 아웃사이드 히터로서 측면 공격뿐 아니라 다양한 공격 루트에서 활용될 수 있어 현대건설의 전술적 옵션을 넓혀줄 것으로 예상된다. 가이스버거는 팀의 주득점원으로서 공격과 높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을 전망이다. 가이스버거는 미국 대학리그에서 다년간 주전으로 활약하며 득점력과 블로킹, 높이를 모두 갖춘 장신 아웃사이드 히터다. 각종 컨퍼런스 및 지역 베스트팀에 꾸준히 선정된 실력자다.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 한국 V리그 여자부 외국인 선수 드래프트에서 정관장은 이탈리아 출신의 아포짓 스파이커 엘리사 자네트를 오 순위로 지명했다. 엘리사 자네트는 이탈리아 일 부, 이 부 리그에서 오랜 기간 활약하며 쌓은 경험이 많고 꾸준한 경기력과 안정성을 갖춘 선수로 평가받았다. 백구십이 센티미터의 장신 아포짓 스파이커로 블로킹과 공격에서 모두 강점을 보인다. 정관장은 자네트의 높이와 파워가 팀의 전력 보강에 적합하다고 판단했다. 정관장 측은 자네트가 팀 전술에 잘 어울릴 수 있는 선수라고 평가하며 기존 선수들과의 조화와 시너지 효과를 기대했다. 정리하면 정관장은 자네트의 국제 경험, 신체적 장점 그리고 팀 전술과의 적합성을 높이 평가해 외국인 선수로 지명했다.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 일 튀르키예 이스탄불에서 열린 외국인 선수 드래프트를 하루 앞두고 빅토리아와 재계약을 결정하고 관련 서류를 한국배구연맹에 제출했다. 빅토리아는 우크라이나 출신 아포짓 스파이커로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 서른여섯 경기 전 경기에 출전해 구백십 점을 기록하며 득점 부문 이 위에 올랐다. 공격 종합 육 위 삼십구 점 구칠 퍼센트, 서브 부문 사 위 세트당 영 점 삼일일 개 등 공수 양면에서 활약하며 팀의 핵심 전력임을 입증했다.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은 빅토리아보다 더 나은 외국인 자원이 없다고 판단해 재계약을 선택한 것으로 알려졌다. 여자부 외국인 선수 재계약 연봉은 삼십만 달러로 알려져 있다. 빅토리아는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 외국인 드래프트 사 순위로 아이비케이기업은행에 지명돼 첫 시즌을 보냈으며 이번 재계약으로 두 시즌 연속 V리그에서 활약하게 됐다. 외국인 선수 교체 없이 핵심 전력의 연속성을 확보함으로써 선수단 조직력과 전술 완성도를 높일 수 있다. 빅토리아의 경험과 팀 적응력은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이 시즌 초반부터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은 빅토리아 재계약을 통해 기존의 공격 중심 전략을 강화하고 공수 밸런스와 팀 조직력을 높여 한층 안정적이고 강한 팀으로 시즌을 준비할 것으로 보인다. 지에스칼텍스는 쿠바 출신 아포짓 스파이커 지젤 실바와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을 위한 재계약에 성공했다. 실바는 이천이십삼 년 외국인 선수 트라이아웃에서 육 순위로 지에스칼텍스에 합류한 이후 두 시즌 연속 V리그 득점 일 위를 차지하며 리그 최고의 외국인 선수로 자리매김했다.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서른여섯 경기 백삼십일 세트에서 천오 득점, 공격 성공률 사십육 점 팔영 퍼센트, 서브 영 점 삼오구 점으로 각 부문 일 위를 기록했고 베스트 칠 아포짓에 선정되었다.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에도 발목 부상에도 불구하고 서른두 경기 백이십사 세트에서 천팔 득점, 공격 성공률 사십오 점 칠칠 퍼센트로 종합 삼 위, 서브 영 점 사팔사 점으로 일 위를 기록하며 팀의 중심 역할을 했다.
실바는 두 시즌 연속 천 득점 이상을 기록한 최초의 여자부 외국인 선수다. 여자부 외국인 선수 연봉 규정에 따라 실바는 삼 년 차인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에도 삼십만 달러의 연봉을 받게 된다. 구단은 실바의 가족까지 세심하게 배려하며 재계약에 공을 들였고 실바 역시 구단 생활에 큰 만족감을 드러냈다. 실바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지에스칼텍스에서의 생활은 무척 만족스럽다. 다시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서 기쁘다며 재계약 소감을 밝혔고 팬들에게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겠다고 전했다. 지에스칼텍스는 실바의 잔류로 공격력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으며 세대교체와 전력 재정비 속에서 실바의 리더십과 득점력이 팀 재도약의 핵심이 될 전망이다. 한국도로공사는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 여자 프로배구 V리그 외국인 선수 드래프트에서 사 순위로 모마를 지명했다. 모마는 이미 V리그에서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지에스칼텍스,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 현대건설에서 활약한 경력이 있는 검증된 아포짓 스파이커다. 다섯 시즌 연속 V리그에서 뛰게 되며 폭발적인 공격력과 득점력을 인정받아 도로공사의 즉시 전력감으로 낙점됐다. 현대건설과 결별한 이후 곧바로 도로공사의 선택을 받았으며 도로공사는 모마의 경험과 파워를 바탕으로 공격력을 극대화할 계획이다. 모마는 V리그 네 시즌 동안 삼천삼백오 득점, 공격 성공률 사십사 점 일이 퍼센트를 기록한 검증된 득점원으로 도로공사의 주득점원 역할을 맡아 팀의 공격력을 크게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된다. 도로공사는 지난 시즌 외국인 선수의 결정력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었는데 모마의 높은 결정력과 경험이 팀의 약점을 보완해줄 것으로 보인다. 모마의 합류로 도로공사는 플레이오프 진출과 상위권 도약에 한층 가까워질 것으로 기대받고 있다. 김종민 감독은 이미 V리그에서 공격력이 검증된 모마를 강소휘와 짝을 이룰 선수로 명확히 지목했다. 즉 도로공사는 모마를 주공격수로 강소휘를 윙 스파이커로 기용해 양쪽에서 동시에 강한 공격 루트를 형성할 계획이다. 모마와 강소휘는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 한국도로공사의 새로운 쌍두마차로 각각 주득점원과 측면 지원 역할을 맡아 팀의 공격력을 극대화할 것으로 기대된다. 두 선수의 조합은 도로공사의 전술적 다양성, 득점력 그리고 상위권 경쟁력을 크게 높여줄 전망이다.